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플랜 B 특집인데, 발리 요즘 비 엄청 많이 오잖아요. 근데 진짜 사정없이 오더라.
그러니까. 음.
내가 여행을 막 7박 8일로 왔는데 막 비가 와. 그러면은 시간이 아깝잖아. 그래서 아까워서 물론 호텔에서 이렇게 좀 노는 것도 재미있지만 난 좀 뭘 하고 싶다. 좀 추억을 쌓고 싶어. 그랬을 때 할 수 있는 이제 우천시 특집을 좀 하려고. <laughs> 표정 뭐죠? 오늘은 저희가 발리 전통복을 입고 사진 촬영하는 거를 좀 찍어볼까 하는데, 사실 이제 여행 갔다 와도 그 기억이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안 나잖아, 잘. 근데 사진은 기억하고 있잖아.
맞아. 사진은 항상 남는 게 사진이잖아요.
그쵸. 그래서 사진을 보면서 아, 내가 이거 했었지? 약간 이런 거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. 딱 관광지 그 한복판에 있는 골목에 있는데요. 이게 발리는 결혼식 할 때 남자도 화장을 해요. 아시죠?
알죠.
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같이 되게 추억이 될 것 같아.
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특별한 뭔가 좀 special한 스냅 사진 같은 거 찍고 싶으면 이건 결혼식 끝나고 이제 막 뭔가 전통식 결혼식 한 것 같지 않아?
맞아, 맞아. 여기 되게 스튜디오가 작은데 여기는 름뿌양이고 <laughs> 지금 이쪽은 발리 전통 가옥이고 되게 구성이 좋은데 여기는 약간 름뿌야, 여기는 왕사진, 왕자리. 괜찮네.
지금 메이크업도 다시 하시는 거예요?
네.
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, 옷.
그죠?
어.
제가 원래 이런 옷이 잘 어울려요. 메이크업을 끝냈는데 인도네시아 <laughs> 사람 같은데?
여신이야. 와, 완전 예뻐.
오, 잘 어울리세요.
거침이 없으셔. 여기 메이크업 선생님 거침이 없으셔.
그니까 되게 많이 하셨겠지.
너무 숱 많대, 좋겠대.
<laughs> 뭐가 머리숱?
어.
Coba lihat ke atas, look up guys.
위에 보래, 위에, 위에, 위에.
Tidak apa-apa, saya nggak colok.
자, 방금 너 기다리면서 사진 찍었거든?
아, 진짜?
계속 내 허리를 계속 꺾어대시는 거야. 본인만의 철학이 있으시더라고.
어, 진짜?
너도 경험하게 될 거야. 사진 그냥 1분이면 끝나.
아, 그래? 그렇게 빨리 찍어?
장난 아니야. 나한테 시간을 안 주시네. 좀 촬영을 좀 해야 된다니까. 열정 어마어마하시네. 오, 잘하는데. 와우.
Oke, oke.
Little, little. But the eyes look at right here. Okay.
오.
Sorry.
너무 힘들어요.
Tutup pintunya ya.
잘하는데?
Ya, tutup pintunya ya.
Okay.
오.
One, two, three.
Wow.
Wait, wait.
야, 너 뭐야? 왜 이렇게 잘 어울려?
Little bit. It's okay. Okay.
이빨 보이세요?
Wait. Wait, I check again your eyes.
오, 잘한다. 오, 짱짱짱짱.
아슬아슬하게 아슬하게.
아이고.
얘가
이빨 보이라고. 이빨 보이라고. 이렇게 사진 찍으면 이렇게 바로 고를 수 있게. <laughs> 난 네가 아까 그 언니가 주인인 줄 알았거든. 앉아서 막 사진 고르길래.
어.
이렇게 나오는 거고. 저는 눈을 웃고 있지 않은 이유는 누구에게 컨트롤 당하는 거 싫어해요.
이거 봐.
저는.
이거 눈 하나도 안 웃고 있어.
전사, 지금 전쟁 나가야 되잖아. 전쟁. 전쟁 나가려고.
너 사진 보여줄까? 나 말고 너.
Ini satu dua. Ini lagi di.
나 되게 용맹스럽지 않아?
어.
여전사 같아.
야, 너랑 나랑 전투 나가야 돼 지금.
Contoh contohnya di belakang mungkin.
그니까. 고르셨어요?
아, 빨빨 골라야 돼 이런 거. 자, 고르세요 선생님.
네. 네네.
Silakan duduk hadap saya.
네네. 네네.
Oh iya.
메이크업을 지우고 다시 저 돌아왔습니다. 발리 여전사에서 <laughs> 발리 마녀로. 근데 시간은 한 1시간 조금 안 걸리네. 딱 1시간 이 정도 머무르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냥 재밌어. 그냥 잠깐 비 오는 날 이렇게 와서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